토요일 아침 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라온큐티 시간입니다. 오늘은 역대상 9장 35절에서 10장 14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자는 다시 한번 사울의 계보를 소개하고 사울과 그 온 집의 최후와 함께 그 최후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사울의 계보를 소개하면서 사울의 아들 중 요나단의 아들인 므립바알의 자손만이 이어졌음을 소개하고 있죠. 이어지는 내용은 사울의 죽음에 대한 내용을 전합니다. 블레셋과의 길보아 전투의 패배로 도망하게 되죠. 그러나 쫓아온 블레셋 군대로 인해서 다급하게 됩니다. 사울은 이방인들이 와서 자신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 자신의 무기 가진 자에게 자신을 칼로 찌르라고 말하지만 무기 가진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거부합니다. 사울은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려주고 무기 가진 자도 그의 온 집안도 함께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의 시신을 발견하고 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옷을 가져다가 자신들의 신전에 매달아 놓습니다. 길르앗 야베스의 모든 사람들이 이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의 시신과 그의 아들들의 시신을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장사를 지내주고 7일 동안 금식합니다. 저자는 사울의 죽음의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죠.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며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였습니다. 여호와께 묻지 아니한 그를 하나님께서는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다는 말씀과 함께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적용을 위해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울 가문의 몰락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울의 계보와 사울 가문의 몰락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사울 가문의 계보 중에서 유일하게 이어진 사람이 바로 다윗을 사랑했던 요나단의 가문이죠. 그의 아들인 므립바알의 후손들이 이어졌습니다. 사울과 사울의 온 집안은 길보아산 전투에서 모두 죽었습니다. 할례받지 못한 자들에게 죽는 수치를 피하기 위해서 스스로의 죽음을 선택했지만 사울은 그의 갑옷과 그의 머리가 다곤 신전에 매달리는 죽음 이후의 수치를 당한 것이죠. 마치 예전 사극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는 길거리에 매달려 있는 죄인들의 모습과도 같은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울의 모습과 예수님의 수치가 비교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많은 이들이 보는 가운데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이것보다 더 큰 수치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왕이었던 사울은 스스로 명예로운 죽음을 택했습니다. 그러나 그도 수치를 당했습니다. 예수님과 사울왕의 죽음에는 공통점이 분명히 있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공통점이죠. 오늘 저자는 사울 가문의 실패를 이렇게 전합니다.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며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므로, 하나님께 묻지 않고 다른 것들에 묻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사람 사울. 예수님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기를 힘썼던 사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길을 죽기까지 갔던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신접한 여인에게 물었던 사울, 습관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셨던 예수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인공지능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은 누구의 말씀을 지키며 누구에게 지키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지키는 도는 무엇입니까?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한 사울의 결말을 보십시오. 우리가 맞이할 수도 있는 결과입니다. 세상으로부터 미움은 당할지라도 수치를 당하지 않는 삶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수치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임을 보여주지 않음으로써 인한 수치, 그것이 바로 사울의 수치이죠. 우리는 오히려 예수님의 수치를 따라가야 됩니다. 말씀을 지킴으로 인한 수치, 하나님께만 묻고 하나님만 찾음으로 인한 수치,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러한 수치가 있으십니까? 불순종으로 인한 수치, 순종으로 인한 수치, 그 결정은 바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순종의 수치를 감당하신 예수님을 높이신 것처럼 우리를 높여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눌 것은 길르앗야베스 사람들의 헌신입니다. 전쟁 후에 블레셋 사람들이 죽임당한 사울과 사울의 아들들을 발견하죠. 그들은 사울의 목을 베고 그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들을 통해서 사울의 죽음을 알리고 그 머리와 갑옷은 다곤의 신전에 매달아 수치를 당하게 합니다.
이 소식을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듣죠. 그리고 그들은 용사들을 모아 그들의 신전으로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아들들의 시체를 찾아가 야베스로 가져다가 장사하고 7일간 금식합니다. 생각해 봅시다. 사울왕의 군대도 패배한 민족이죠. 이스라엘 연합군도 블레셋에게 패했다는 것이죠. 길르앗 야베스라는 한 지역의 용사들과 비교한다면 누가 더 강할까요? 그들의 신전으로 쳐들어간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결정일 것입니다. 어쩌면 자신들의 생명이 위태로울 수도 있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그들은 그곳으로 달려갑니다. 예전에 사울이 자신들을 도와 암몬으로부터 구원받은 사실도 있었습니다. 이것도 중요했지만 그로 인해서 길르앗 사람들에게는 사울은 같은 민족, 함께 공동체를 이루는 존재였다는 사실이죠. 수치를 당하고 있는 사울을 그냥 둘 수 없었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이러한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만약 여러분의 교회 성도가 수치를 당하고 있다면, 비록 그리스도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의 잘못으로 수치를 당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같이 그를 향해 손가락질을 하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침묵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손가락질 당했던 삭개오에게 손을 내미셨습니다. 아무도 가까이 하지 않았고 가까이 하기를 싫어했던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기 위해서 정오의 태양빛 아래에서 빠른 걸음으로 그에게 달려가셨습니다. 간음한 여인에게 손을 내미신 분이시죠. 죄인들의 친구였고 부정한 자들에게도 서슴지 않고 손을 내미셨던 우리 예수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사랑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많은 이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 사랑의 손길을 그들에게 내밉시다. 적용을 위한 기도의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길로만 가게 하옵소서. 습관적으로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주님 앞에 나아가는 습관을 갖게 하시고 모든 상황을 주님과 함께 나누며 묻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불순종으로 인한 수치, 순종으로 인한 수치, 그 결정은 우리의 몫이며 그 결과는 하나님의 몫입니다. 라온큐티 마칩니다.